요양원 정원 오후의 햇살이 따스했습니다. 여보, 오늘 날씨 참 좋네요. 남편 상호의 휠체어를 밀며 산책을 나왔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민경씨. 맞죠? 낯익은 목소리에 고개를 돌렸습니다. 재훈. 사십 년 전 제 첫사랑이었습니다. 재훈씨, 여기는 어쩐 일이에요? 어머니를 모시러 왔어요. 그런데 옆에 계신 분은? 제 남편이에요. 어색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 순간 또 다른 사람이 다가왔습니다. 민경아. 동욱. 제 전 남편이었습니다. 십오 년 전 이혼했던 그 사람. 동욱 씨까지. 무슨 일이에요? 아버지 병문안 왔다가 우연히 세 남자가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과거와 현재가 충돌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다음 날부터 이상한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재훈은 매일 정원에 나타났습니다. 민경씨, 예전에 못다한 이야기 해도 될까요? 동욱은 복도에서 마주칠 때마다 말을 걸었습니다. 민경아, 우리 헤어진 게 내 잘못이었어. 미안해. 상호는 두 사람을 경계하며 물었습니다. 여보, 저 사람들. 당신한테 무슨 일 있었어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옛날 사람들일 뿐이에요. 하지만 세 사람의 신경전은 점점 치열해졌습니다. 민경씨는 제가 먼저 사랑했던 사람이에요. 사랑? 자네는 도망갔잖아. 나는 십오 년을 함께 살았어. 지금 민경 옆에 있는 건 나요. 두 분은 이제 과거일 뿐이에요. 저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왜 이 사람들이 동시에 나타난 걸까요? 어느 날 밤 우연히 세 사람의 대화를 듣게 됐습니다. 민경씨 상태 어떻습니까? 재훈의 목소리였습니다. 담당 의사가 길어야 여섯 개월이래요. 동욱이 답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 온 거잖아요. 마지막까지 곁에 있어주자고. 상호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미안합니다, 두 분. 제가 민경을 혼자 보낼 수 없어서. 아닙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제 병을 알고 있었던 거였습니다. 다음 날 아침 세 사람을 불러 모았습니다. 다 알고 있었어요. 여러분이 왜 여기 온 건지. 재훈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민경씨. 미안해요. 숨기려 했는데. 아니에요. 고마워요. 여러분 모두. 동욱이 손을 잡았습니다. 민경아, 우리가 함께 있을게. 상호가 휠체어를 가까이 당겼습니다. 여보, 혼자 가는 길 아니에요. 우리 모두 함께해요. 눈물이 흘렀습니다. 행복한 눈물이었습니다. 인생의 마지막 순간. 저를 사랑했던 세 남자가 모두 곁을 지켜주고 있었습니다. 경쟁이 아니었습니다. 사랑이었습니다. 한 여자를 지키기 위해 모인 세 사람의 마지막 선물이었습니다.